안녕하세요, 보니입니다. 오늘은 다수의 쌉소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근 동물의숲 커뮤니티를 둘러보다 관심이 가는 게시글을 발견했습니다. 이 게시글에 따르면 이사노가다를 위한 타임 슬립을 특정 날짜에서 반복하다 보면 두 번 중 한 번 정도의 높은 확률로 주민이 이사 고민을 한다는 정보였습니다. 전에도 이 커뮤니티에서 동물의숲 로딩을 줄이는 방법이 있다는 게시글을 봤던 적이 있죠. 방법은 이러했습니다. 우편함에 쌓인 편지들이 많아질수록 로딩 시간이 길어지니 우편함을 전부 비우면 로딩 시간이 짧아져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만약 이 정보가 사실이라면 영상으로 제작해보고 싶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뭔 놈의 편지가 이렇게도 많이 와있는지 삭제하는데 한참이나 걸렸네요. 약 30분 정도의 시간을 들여서 모든 편지를 삭제하고 로딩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왼쪽이 편지를 삭제하기 전 로딩이고 오른쪽이 편지를 삭제한 이후의 로딩입니다. 한번 보시죠. 아주 미세하게 짧아졌네요. 그 이후로도 몇 번의 테스트를 해봤지만 로딩이 거의 비슷하거나 오히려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때 비로소 깨달았죠. 쓸데없는 시간을 낭비했구나라는 생각을요. 이번 영상 취지 또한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이 낭비될지도 모르니 제가 직접 한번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집터 하나가 비어있으므로 일단 타임 슬립을 통해 빈 집터를 없애겠습니다. 누가 왔을까요? 퀸이라는 녀석이네요. 썩 맘에 들지 않는군요. 보통 이사노가다를 하다 보면 같은 주민이 이사 고민을 반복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 말을 걸어서 가지 말라고 선택한 다음 저장을 하면 된다. 잠자리채로 후려친 후 저장을 하면 된다. 그냥 무시하고 저장을 하면 된다. 등 여러가지 말들이 있는데 저는 그냥 무시하고 저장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타임 슬립을 해보죠. 해당 게시글에서 말씀하신 날짜는 10월 9일 금요일 오후 1시와 10월 23일 금요일 오후 1시입니다. 일단 10월 9일 오후 1시로 타임 슬립을 합니다. 과연 누가 이사 고민을 할지 섬을 돌아다녀보죠. 오, 피터가 이사 고민을 하네요. 단 한 번의 타임 슬립으로 이사 고민을 하는 주민이 생기다니 신기합니다. 이대로 영상을 마무리하면 100%의 확률이 되겠네요. 하지만 통계를 내기에 하나의 표본은 너무 적은 수치죠. 이번엔 10월 23일로 타임 슬립을 해보겠습니다. 마을을 돌아다녀보죠. 꼬치가 보이는군요. 오늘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라며 기대된다고 말을 하는군요. 아니, 잠깐, 여기는 분명히 6덩이의 마일리지 티켓이 놓여 있었는데 지금은 5덩이밖에 보이질 않는군요. 조금 전에 이곳을 지나쳤던 꼬치, 그리고 마일리지 티켓 한 덩이가 딱 들어갈 만한 가방의 사이즈, 마지막으로 절 외면하는 눈빛. 이게 꼬치가 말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기대된다고 했던 일이 바로 이 일이었을까요? 다시 마을을 구석구석 살펴봅니다. 이번엔 아무 주민도 이사 고민을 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두 번의 타임 슬립 중 한 번 정도의 성공 확률이라고 했으니 아직까지는 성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세 번째 타임 슬립 10월 9일입니다. 이번엔 아까 이사 고민을 했던 피터가 아닌 멜버른이 이사 고민을 하고 있군요. 아, 그리고 예전에 제가 업로드했던 영상에서 금요일 오전과 오후에 무값이 떡상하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죠. 10월 9일과 23일은 둘 다 금요일이고 시간 또한 오후 1시이니 무값도 확인해보겠습니다. 기대가 되는군요. 이럴수가. 47벨이네요. 네 번째 타임 슬립 10월 23일입니다. 무값을 먼저 확인해보죠. 61벨이군요. 섬을 구석구석 뒤져보았지만 이번엔 아무도 이사 고민을 하지 않네요. 1차 결과와 동일합니다. 총 4번의 타임 슬립 중 2번의 이사 고민이 있었네요. 기존에 했던 이사노가다보다 아직까지는 효율이 높습니다. 아직 판단하기는 이르니 다섯 번째 타임 슬립을 해보죠. 꼬치가 이사 고민을 하는군요. 히어로 로봇을 먹튀하려던 것도 모자라 이제는 마일리지 티켓으로 한몫 챙기고 이사를 가려나 보네요. 고시래 고시래 고시래.
구시대 구시대. 무값은 51벨입니다. 여섯 번째 타임 슬립을 합니다. 섬을 돌아다녀보죠. 앞통수인지 뒤통수인지 구분하기 힘든 머리 스타일입니다. 여기에 이런 그림을 넣어보면 어디가 뒤통수니? 광장 쪽으로 가보죠. 혼양이가 이사 고민을 하네요. 무값은 71벨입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광장에서 미애가 이사 고민을 하고 있네요. 무값은 63벨입니다. 캠핑장에 누군가 와 있군요. 들어가보죠. 여덟 번째입니다. 너굴상점 부근에서 잭슨이 이사 고민을 하고 있군요. 무값은 137벨이네요. 지금까지 나온 무값 중에는 가장 높지만 이 정도는 떡상이라고 할 수 없죠. 무값을 확인하려고 너굴상점을 들락날락거리다 보니 저도 모르게 지출을 하는 경우가 많네요. 이런 걸 견물생심이라고 하죠. 과소비로 인해 지갑이 가벼워졌습니다. 부업으로 뭘 해볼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네요. 근처 공중화장실로 갑니다. 일단 화장실로 들어가서 구비되어 있던 휴지를 빼옵니다. 그리고 옆에서 휴지 장사를 하는 거죠. 그리 급하지 않은 사람은 여유롭게 휴지를 사갑니다. 하지만 급한 사람은 다르죠. 자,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저기 휴지 있나요? 네. 얼마죠? 80마일요. 네? <laughs> 아홉 번째 타임 슬립입니다. 애플이가 이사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무값은 여전히 높지 않군요. 50벨입니다. 열 번째 타임 슬립입니다. 잭슨이 다시 한번 이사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무값을 확인해보죠. 568벨입니다. 이제는 남의 등이나 처먹는 휴지 사업을 접어야겠네요. 무값은 높지만 무가 없습니다. 카페에 게시글을 남기고 무판이가 있는 무값이 저렴한 섬을 찾습니다. 오, 무값이 90벨이라니 최저가 섬을 찾았습니다. 기분 좋은 마음으로 무를 사러 떠납니다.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이 아주 좋군요. 어우, 근데 왜 이러죠? 배가 좀 아파오네요. 화장실이 어디지? 위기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휴지가 어디? 저기요? 사람 없어요? 네, 무슨 일이시죠? 휴지 좀 얻을 수 있을까요? 아, 네, 물론이죠. 아, 네, 감사합니다. 800마일입니다. 네? 이게 꼬치가 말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기대된다고 했던 일이 바로 이 일이었을까요? 자, 이런 방식으로 수차례 반복해본 결과 20번의 타임 슬립 중 13번인 65%라는 높은 확률로 이사고민을 성공시켰습니다. 기존에 많은 분들이 하셨던 이사노가다보다 이사고민을 하는 주민의 빈도가 높았으며 흐트러진 머리카락을 바로잡는 모션으로 인한 시간 지연도 없고 무값 떡상을 기대해볼 수도 있는 아주 좋은 이사노가다 방법인 것 같습니다. 도대체 10월 9일과 10월 23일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지금까지 좀 더 효율적인 이사노가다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